안녕하세요. 회피성 성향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치고 궁극적으로 회피 극복을 목표로 회피 전문 채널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평소 회피성 성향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거나 이 성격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만들어 보았습니다. 회피성 성격이라 하더라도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심하면 은둔형 외톨이처럼 인생 전체를 회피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은 인간관계나 일적인 부분에서 회피가 올라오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혹은 어떤 특정 상황에서만 회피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문제는 이 회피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준다든지 혹은 나의 회피로 인해서 나와 주변 사람들이 괴로운 상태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나도 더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고 오히려 더 퇴보하고 있는 것 같아서 스스로 괴로움을 느낀다면은 어떻게든 직면을 해서 극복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회피는 지금 당장 편하기 위해서 숨는 것이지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회피를 해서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좋겠지만 오히려 이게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문제는 남아있는 상태로 심리적인 부담과 고통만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덮고 방치하지 말고 문제와 직면을 해서 해결을 하는 패턴으로 사고를 전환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피하지 않고 직면을 했을 때 회피가 주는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고, 궁극적인 해결은 그때부터 이루어지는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보이지도 않는 회피로 인해서 혼자 불편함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고 그리고 혼자 결론을 맺어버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좋은 사람들과 인연이 끊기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나의 그런 빛나는 무한한 가능성들을 포기를 하고 차단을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된다는 것은 어느 누구를 위한 행복도 아니고 나도 행복하지 않고 결과적으로 공허함만 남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너무 슬픈 것 같아요. 드라마 킬미 힐미를 보던 중에 와닿는 대사가 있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열어보시겠습니까? 막상 열어보니까 별거 없지 않습니까? 이 가방 안에 폭탄이 들어있을지 금괴가 들어있을지 열어보기 전에는 모릅니다. 내가 상상하는 만큼 두려움의 크기도 결정됩니다. 공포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고 상상력의 산물이니까. 그러니 이제 과거와 직면하세요. 이미 결정된 과거에 상상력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상상력은 미래를 위해 남겨둡니다. 앞으로 만들어 나갈 미래를 위해. 네, 이런 대사였는데요. 이미 결정된 과거와 상황을 회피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상상력과 가능성은 앞으로 만들어 나갈 미래를 위해서 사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각자의 매력이 있는데 그게 상처로 인해서 그런 상처로 인한 회피로 인해서 가려졌을 뿐이지 본질은 충분히 빛나고 멋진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본질대로 내가 가장 나다울 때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피를 이겨내고 내가 나다울 수 있는 본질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앞으로 회피성 성격에 대해서 다양하게 분석한 자료들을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올릴 예정이고요. 이게 도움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이 자료들을 통해서 스스로도 극복해 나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인생을 저지르는 자의 것이라는 말대로 회피하지 말고 오히려 조금 더 저지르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